구독! 아, 존나 카리스마 있어. 구독해주세요! 아. 어, 아난가? 팔로우 맞습니다. 솔저.
윈스턴?
음?
어...
무슨 일이에요, 메이?
우, 우리 사람이 좀 부족한 건 아닐까요?
헐, 둘밖에 없는데?
서로 떨어지지 않으면 괜찮을 거예요. 다들 분명 오고 계시겠죠?
소름 돋았어. 뭐지?
띵동, 안내 말씀드립니다. 곧 목적지인 파리에 도착합니다.
우리 차례군요.
이제 전자제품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날씨는 전체적으로 흐리고 매우 높은 확률로 널 섹터 침공이 있겠습니다.
와우.
아저씨, 착륙 지점 확보해줘. 우리도 바로 따라갈게.
헤, 늦기만 해봐.
왜 하필 지금 공격하는 걸까요?
모르겠어요, 메이. 어쨌든 저들을 도와야 해요. 우리들만이 도와줄 수 있어요.
로버트?
Bonjour, 경관님, 도와주러 왔습니다.
Euh, c'était un singe?
어, 어떡해!
잘했어요, 메이.
고마워요. 조심해!
오.
시민들을 대피시켜요.
알았어요. 뭐지?
아, 다들 피해!
어! 어떡해!
윈스턴! 메이, 정신 차려!
소름 돋아.
윈스턴!
메이 왜, 왜 호빵 안 깔아줬어? 윈스턴.
부상이 심해. 일단 빠져야겠어.
쿨, 쿨이었나? 헉, 헐, 사제. 어, 어떡해.
트레이서, 다들 데리고 가죠. 내가 버텨볼게.
하지만 떨어지지 말랬잖아요.
걱정 마요. 바로 따라갈게요.
죽는 거 아니야?
늦기만 해봐.
어, 이러면 죽던데? 불안해. 야, 크기 차이가 얼마나 나는데? 어! 어? 아. 헐.
겐지 씨,
헐.
마틴
어!
야호! 해결사들이 왔어!
안녕, 윈스턴.
에코님!
뭐야, 저 아줌탱이.
제가 돌봐드릴게요. 우와.
에코랑 신기해. 약간 시메트라 같은 느낌이다.
방벽 전개!
그쵸? 와, 야, 뭐, 아이, 지, 에이, 지랄!
저걸 대체 어떻게 막죠?
무슨, 무슨.
방벽 전개!
아, 둘이 같이. 어, 깜짝 놀랐네.
저걸 대체 어떻게 막죠?
응. 무슨 버프된 줄 알았네. <laughs>
메이, 그 배낭!
아, 둘이 같이 들었어.
바로 그거예요. 트레이서님, 펄스 폭탄!
여기 있어.
어?
슬슬 위험하오.
됐어요.
달려!
알았어.
뚠, 뚠. 아! 트레이서 죽으면 안 돼! 어? 어.
우리가 승리했다네, 친구들.
안녕, 언니.
브리기테? 와, 언제 이렇게 컸어? 어?
귀여워.
모두들, 여긴 메이예요.
아, 안녕하세요.
매력적이시오.
아.
아저씨.
합류한 걸 환영하오.
고마워요.
무시유. 그럼 이제 오버워치가 돌아온 건가요?
매력적이시요. 근데 메이 예쁘다. 그쵸? 가, 다, 가까이 보니까 되게 예쁜데?
네, 그렇고 말고요.
와. 어, 대박이야. 구독! 나 진짜 아까 보면서 막 눈물 흘렸어, 막. 어, 진짜 대박. 이게 찰지다고요? 원보라 한 게 없는데? 님들은 어디 부분이 제일 기억에 남았어요? 똑같겠지? 겐지 손 자르는 거 등장할 때? 아, 여기서 너무 멋있었어. 막 여기서 막 눈물이 막 여기가 흐르고 있었거든? 숨어 숨어. 어, 나 왜 이렇게 막, 뭐 심장이 벌렁거리지? 다시 봐도 눈물 날 것 같아. 어, 멋있어, 개새끼. 뒤에서 여기서 이제 망치 나오잖아, 망치.
겐지 씨, 망치 나가신다!
야호! 해결사들이 왔어!
아씨, 너무 멋있다. 아, 저 왜 이렇게 벅차지? 여기서 막, 막, 여기서 막 진짜 막 다 죽는구나 이 생각하고 막, 어, 저 죽으면 어떡하지? 이러고 있었는데.
정신 차려!
왜냐면 투가 나오니까 죽으면 어떡해? 막 이러고 있었는데.
메이.
어,
늦기만 해봐.
아, 여기 진짜 멋있었어. 뭔가 약간 진짜 원숭이 주제에 멋있고 지랄이야. 아이, 아이 뭐 이게 뭐라고 왜 이렇게 슬프지? 어, 영상 끝났다. 그런데 있잖아요. 좋아요랑 구독은 눌러주셨나요? 뭐라고요? 아직도 누르지 않았다고요? 하! 그렇다면 별 수 없지. <laughs> 하! 뭐요?